홈팀 요미우리는 포스터 그리핀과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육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그리핀은 현재 리그 최강의 투수라고 해도 좋을 정도. 게다가 홈이라는 점은 그리핀에게 엄청난 강점일 것이다. 원정팀 히로시마는 타마무라 쇼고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주니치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마무라는 교류전의 기복을 어느 정도 극복한 모습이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토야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돔구장 투구가 매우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는 히로시마의 약점이 고스란히 드러난 경기였다. 이번 경기 역시 그 문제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 그리핀의 투구는 홈에서 강하고 히로시마는 좌완에게 극도로 약한 팀이다. 결국 타마무라가 얼마나 던져주느냐지만 타마무라는 이닝 소화가 아쉽고 히로시마는 불펜 허리가 약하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요코하마는 오오누키 시니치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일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칠 안타 완봉승을 거둔 오오누키는 홈에서의 기복을 드디어 극복해냈다. 흰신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야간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의 호조를 기대케 하는 포인트다. 원정팀 한신은 존 두플란티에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듀플란티에는 그야말로 야외 구장의 스페셜리스트임을 증명하는 중이다. 이번 시즌 디엔에이 상대로 홈에서 부진했지만 원정에서 강했기 때문에 호투의 가능성은 높게 볼 수 있다. 치열한 투수전이 될 것 같았던 경기는 불펜에서 완전히 틀어져 버렸다. 이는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홈 경기의 오오누키와 야외 구장의 듀플란티에는 막상막하의 투구를 보여줄 수 있다. 그러나 디엔에이의 불펜은 일 차전에서 너무 크게 무너졌고 이 후유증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다. 전력에서 앞선 한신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주니치는 와쿠이 히데아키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와쿠이는 투구 내용에 비해 승운이 따르지 않은 편이었다. 그래도 야쿠르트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기도 했고 홈에서의 와쿠이는 보법이 다르다. 원정팀 야쿠르트는 타카하시 케이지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타카하시는 투구 내용만큼은 안정적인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돔 구장 투구라는 게 변수이긴 하지만 작년 반테린돔에서의 부진을 이번에는 극복해야 한다. 오노의 투구는 역시 훌륭했고 주니치는 주니치다웠다. 전날 경기의 흐름은 와쿠이의 호투를 기대케 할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타카하시 역시 호투의 가능성이 있는 편. 하지만 작년 타카하시의 반테린돔 투구는 아쉬움을 많이 남겼고 두 팀 모두 후반 득점력은 기대가 어렵다. 홈의 이점을 가진 주니치 드래곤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니폰햄은 호소노 하루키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호소노는 제구만 되면 무적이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원래 낮 경기 투구가 훨씬 더 좋은 투수고 라쿠텐 상대로 오월 이십오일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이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한다. 원정팀 라쿠텐은 타키나카 요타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키나카는 앞선 사 경기 연속 패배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니폰햄 원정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시즌 첫 낮 경기라는 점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전날 경기는 니폰햄의 강력함이 확실히 드러난 경기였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 듯. 호소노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라쿠텐 상대로 자신감이 있는 투수다. 반면 타키나카는 투구의 기복이 심한 편이고 첫 낮 경기라는 점이 꽤 부담이 되기에 충분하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오릭스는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타지마는 교류전의 호조가 리그전에서 끊겨버렸다. 치바 롯데 상대로 금년 홈에서 완봉과 오 점 이 이닝 육 실점이라는 극과 극의 투구가 나왔는데 야간 경기의 타지마는 낮 경기의 타지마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투수다. 원정팀 치바 롯데는 브라이언 세먼즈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십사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세먼즈는 역시 홈 경기 등판 시 기복이 심한 문제점을 드러낸 바 있다. 반면 원정 투구는 안정적이고 호토모토의 바람은 약하다는 게 세먼즈에게 강점이 될 수 있다. 오릭스가 무난하게 승리하나 했던 경기는 치바 롯데의 추격으로 나름 볼만한 경기가 되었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라는 게 치바 롯데의 한계일 듯. 타지마와 세먼즈의 투구는 투수전을 기대해도 될 레벨이다. 그러나 치바 롯데는 불펜이 부진한 팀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소프트뱅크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우와사와는 최근 두 번의 원정 투구 내용이 매우 좋지 않은 편이다. 홈 경기 투구는 최근 들어서 좋아지고 있는데 세이부 상대로 사월 육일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원정팀 세이부는 이마이 타츠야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칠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마이는 열중증으로 조기에 케이오된 바 있다. 페이페이돔 강점은 상당한 투수고 구장 자체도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등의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인다. 두 팀의 대결은 투수전이 예상되었고 결국 그렇게 되었다. 이번 경기 역시 마찬가지. 홈에서 강한 우와사와와 NPB 최고 레벨인 이마이의 대결은 상당한 각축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최근 우와사와의 투구가 흔들리고 있고 홈에서 일발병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